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세요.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입니다. 1절 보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해서 말하며 라고 하는데요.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질문을 한 걸로 보입니다. 앞에 바울이 고린도전서 전에 이미 편지를 보냈다 그러죠. 이렇게 고린도전서 후서 말고도 고린도 교회와 이렇게 서신을 주고받은 흔적이 있습니다. 그 질문 중에 하나가 남자가 여자와 관계 어떻게 해야 되냐, 결혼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한 거예요. 여기에 대해 바울의 대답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이 말씀이 조금 어스럽죠. 그 남자와 여자 서로 가까이에서 연애하고 결혼하는 것이 그리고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이 아름답지, 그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으면 어찌 되나 하는 그런 반문이 나오죠. 바울의 이 그런 앞에 음행과 관련해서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음행과 관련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관해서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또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함이 좋다 하는 것은 여자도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전에 누군가 그래요. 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냐? 그럼 여자는 남자를 가까이 하는 게 좋냐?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런 본문은 예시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음행에 관해서 말씀하고 소송에 대해서 말씀하며 뿐만 아니라 탐욕과 탐식, 나태함, 수군거림, 거짓말로 남의 물건을 빼앗는 것 다 포함하는 내용입니다. 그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다. 이것은 여자가 또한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다. 왜냐? 음행과 관련해서 그렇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2절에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1절과 연결해 보세요. 여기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면 좋다 할 때 이제 이 가까이 한다는 것은 성욕을 가지고 가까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성욕을 가지고 가까이 할 때는 그 성욕을 풀고자 하는데 집중하지 사랑이 아니죠. 그래서 그러한 그 음행 음란을 피하려면 남자가 결혼해서 아내를 두고 같이 그 아내와만 관계를 가져라. 또 여자도 여자의 그 성욕을 자기 남편하고만 그것을 풀고, 그리고 앞에 우리가 6장에서 읽었지만 창녀와 합한 자는 창녀와 하나라고 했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만드시고 동침하라, 하나가 되리라 그랬죠. 남편은 아내, 아내는 남편과 하나 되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음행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태초전에 작정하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남자마다 아내, 그리고 여자마다 남편 두고 서로 하나 되어라. 그래서 결혼의 하나의 목적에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소극적인 목적입니다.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이 땅을 향한 거룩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소극적으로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소극적이고 혹은 적극적인 하나님의 뜻을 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앞에 6장에 그 창녀와 합하는 행위 혹은 동성애 하는 경우 있죠. 남색하는 거. 사랑이 아니라 오직 몸의 정욕을 위한 그런 성행위, 이것을 철저하게 정지하고 금지합니다. 그리고 결혼한 부부에 대해서 3절을 보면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라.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남편의 그 아내에 대한 의무가 뭡니까? 음행과 관련해서 말을 한다면 이런 부부관계입니다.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아내를 즐겁게 해줘야 됩니다. 이 표현을 이상하게 듣지 마요. 성경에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내를 즐겁게 해주는 게 남편입니다. 또 이제 반대로 남편을 즐겁게 해주는 게 아내의 의무입니다. 이렇게 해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가 서로를 즐겁게 해주는 겁니다. 이러한 성과 관련해서만 아니라 남편이 아내를 만족시키는 게 뭡니까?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주고 집에 와서 아내 위해주고 이런 거 있죠. 또 아내 또한 남편에 대해서 내조하고 위로하고 격려해 주는 거, 그 의무를 다 알아. 그러니까 아내에 대한 남편에 대한 의무, 이걸 여기에 음행과 관련해서 부부관계만 생각하지 마시고 부부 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것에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살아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본문은 음행과 관련해서 이제 부부간의 부부관계가 그것이 서로 의무를 다하지 못함으로 남편이 밖에서 아내가 밖에서 이렇게 불륜하는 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가끔 그 남편과 아내의 그 부부관계가 서로 일방에 소홀히 함으로 부부관계 문제 생긴 거 있죠. 그래서 뭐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 아내가 바람을 피운다 하죠. 옳지 않다는 겁니다. 남편은 아내에 대해, 아내는 남편에 대해 서로 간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참 이 놀라운 말씀이 4절에 보면 아내는 자기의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고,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성도님들, 이게 2000년 전의 말씀입니다. 고대에 여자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은 뭐 성경이 가부장적이니 뭐 기독교가 가부장적이니 해도 2000년 전에 이런 말씀이 있다는 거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만 해도 하나님의 뜻은 아내와 남편이 서로 연합하는 것, 서로가 서로의 몸을 주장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것, 몸만 아니라 인생 자체 서로를 위하는 인생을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은 남편의 몸, 아내를 위해서 있다. 아내는 아내의 몸, 남편을 위해서 있다고 받아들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야만 하나가 돼요. 많은 부부들이 성경을 이렇게 읽고도 이 성경을 따르지 않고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해요. 그러나 성경적인 부부는 자기의 몸을 자기가 주장하지 않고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몸을 씁니다. 가장 조심할 것, 5절에 보면 서로 분방하지 말라. 왜냐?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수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 한 아내가 분방을 하면 그 분방하는 동안에 그 성욕을 어떻게 풀 수 있습니까? 그리고 성욕의 문제가 아니라도 서로가 분방을 한다는 것은 서로 싸우는 거죠. 성욕이 아니라도 그 마음의 미움과 분노 혹은 외로움, 그것을 풀기 위해서 그냥 마음에서부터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떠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떠남으로 몸이 아니라도 마음에서 엄난 음행이 됩니다. 분방을 하려면은 서로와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찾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분방을 해도 부부는 같은 방에서 자는 겁니다. 제가 이 구절 생각나는 게 제가 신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30살 때쯤 신혼부부 집에 가서 제가 심방을 가서, 그때 제가 신학교 들어가기 전이었는데 그 담임 목사님이 저를 데리고 심방을 하셨어요. 그때 제게 말씀을 전할 기회를 주셨거든요. 그때 제가 처음 심방 설교가 요 구절입니다. 분방하지 말라고. 그때 저도 젊은 31살인가 31살 정도, 31살입니다. 그때 29, 그때 그 청년, 그 나이가 제가 2살 차이 난 걸로 생각되는데, 그 청년 그 신혼부부 집에 가서 이 구절을 설교했습니다. 분방하지 말라고. 부부는 분방하는 게 아닙니다. 가능하면 같이 있어야 합니다. 가능하면 아니라 절대적으로 같이 있어야 합니다. 그 부부가 서로 분방을 하죠. 분방을 하면 할수록 서로의 마음이 떠나가요. 근데 아무리 싸워도 한 이불에 자면은 서로 마음이 풀립니다. 이게 부부예요. 근데 분방을 하면 할수록 이제 마음이 떠나가게 되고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고 몸이 이제 서로에게서 떨어지고 서로의 이제 자기 몸 자기 것이 돼요.
그러니 성도님들 아무리 싸워도 그냥 한 이불에 같이 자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따로 자는 거 보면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 자녀들에게 뭐 돈을 물려주고 뭐 좋은 대학 보내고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좋은 부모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면은 여러분의 자녀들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부부가 자녀들에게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게 자녀들에게 가장 그 좋은 유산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부간에 아무리 싸워도 분방하지 마세요. 그 5절 끝에 보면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분방하면 어느 한쪽에 마음이든지 몸이든지 바람 피웁니다. 그런 일 당하지 않게 한쪽이 양보하고 알랑알랑해서 한 이불에 자도록 그렇게 하세요. 양쪽에 다 강대강으로 가면 진짜 파탄납니다. 그래서 조심하세요. 6절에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하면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라 합니다. 이제 요 구절이 좀 애매한데요. 이거는 원어를 이제 봐야 돼요. 허락이요 할 때 이 허락은 용서한다, 허용한다, 양보한다, 허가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허락에 의하여 허락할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 말은 허락이요 하는 것은 내가 말한 대로 하는 게 좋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뭐 죄다라고는 하지 않는데 내가 말한 대로 하는 게 좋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명령이 아니라 할 때 이 명령은 권위적인 그 엄격한 지시, 그건 아니다 겁니다. 명령에 의한 것이 아니고 명령할 목적으로 한 거 아니고 내가 허락에 의하여 허락할 목적으로 내가 말한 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바울의 그 부드러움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나 그렇게 하는 게 좋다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런 바울의 권면, 이 허락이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 성경의 권위를 가지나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자체만으로 바울의 이 말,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권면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죠. 혹은 허락이다 하는 말이 성경의 권위를 가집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본문은 결혼한 부부가 지켜야 할 기본입니다. 결혼하고 나면은 남자나 여자나 신랑이나 신부나 다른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오해할 정도로 남편이 아내, 아내가 남편을 오해할 정도로 다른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가끔 그런 분이 있죠. 내가 일로서 만나지, 내가 친구로서 만나지, 내가 교회 성도로 만나지 하는데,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의심할 만큼 다른 이성을 가까이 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기준이 뭐냐? 내 아내가 불편해하면 그게 기준입니다. 내 남편이 불편해하면 그게 기준입니다. 물론 까칠하고 예민한 아내나 남편이 아내가 일을 못하도록 혹은 공적 일을 못하도록 할 만큼 그렇게 까칠하면 그 문제가 되죠. 그 정도가 아니라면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불편해 할 만큼 내가 다른 이성 가까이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거 명심하세요. 우리 젊은 부부들. 그리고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 전에 어떤 청년이 그래요. 서로 데이트하면은 부부도 아닌데 마치 부부처럼 성관계까지 가는데 어찌하면 좋겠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느냐고. 사랑한대요. 그럼 결혼하라고. 아, 결혼할 준비가 안 됐다고. 아니, 결혼할 준비가 됐다 안 됐다 기준이 뭐냐고. 아이고, 뭐 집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그러면 좁은 집에 아니면 대출해서 가라고. 지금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은 좁은 방이라도 얻어서 결혼하라고 해서 진짜 그렇게 결혼했어. 잘 살아요 지금. 그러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혼하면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지 마세요. 남편 몸은 아내 것입니다. 아내 몸은 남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피곤하고 힘들어도 아내는 남편, 남편은 아내 그 요구를 들어줘요. 부부관계만이 아니라 집안일을 하는 거 혹은 남편이 실직하고 어려울 때 아내가 남편 이렇게 도와주는 거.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분방하지 마세요. 분방은 정말 부부관계 깨지는 시작입니다. 그리고 7절 보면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합니다. 이게 바울의 진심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한다. 바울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결혼관, 그걸 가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결혼하지 않은 거 아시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러나 각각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다. 이제 모든 사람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결혼관, 그걸 가지기를 원하는데, 근데 사람마다 하나님이 주신 이야기가 다르니 이 사람은 이렇고 저 사람은 저러하다. 이제 이것은 나를 본받았으면 좋겠다는 것이고, 근데 사람마다 다르니 각자 하나님 뜻 안에서 길 찾아라, 결혼하라, 혹은 결혼 안 할 사람 결혼하지 않아도 좋다, 이런 내용입니다. 정말 바울다운 글입니다. 정말 바울은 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역자예요. 결혼 문제에 대해서도 이렇게 깊이 있게 폭넓게 이런 권면을 하는 구절이 사실 없습니다. 정말 바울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역자입니다. 성도님들, 결혼을 통해서 우리 인생 행복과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일을 찾읍시다. 혹은 여러분이 이 청년들 같은 경우에 결혼 하는 데 있어서 결혼을 위한 결혼을 하지 않도록 하세요. 만약 결혼을 한다면 이런 부부관계에 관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혹은 남편의 아내에 대한, 아내의 남편에 대한 이런 의무 혹은 기본에 대해서 여러분이 배우시고 연애와 결혼 생활을 충돌 없이 잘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결혼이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로 이야기하니 어떤 사람은 바울처럼 혼자 살 수도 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결혼했대 해서 모든 사람이 결혼을 해야 된다. 이것도 아니란 거죠. 다만 음행하지 말라. 이게 결론입니다.
결혼했으면 부부는 서로 하나가 되어라 하는 겁니다. 이게 앞에 6장에서 창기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 하는 말씀하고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 하는 말씀이 있죠. 그것이 대비되면서 이제 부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부가 서로 주 안에서 하나가 되면, 그렇다면은 그 결혼관계를 통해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고 사탄의 그 음행에 대한 시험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야, 성도님들, 부부간에 싸우지 마시고 어찌하든지 지혜롭게 갈등을, 충돌을 잘 이겨나가시길 바라고요. 우리 청년들 음행하고 음란해질 것 같으면 웬만하면 결혼하세요. 그리고 결혼한 부부들 바람 피면 지옥 갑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게 하고 듣게 하시니 오늘 말씀대로 모든 부부들의 서로에게 서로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할 수 있게 하사 부부간에 하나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그 부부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와 합하여 한 영이 되는 부부들이 되게 해 주소서. 이 교회 어느 누구도 음행으로 인해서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 주소서. 모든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주와 합한 가정들이 다 되게 하시고 이 교회 자녀들이 그러한 부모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삶을 배우게 해 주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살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 바이바이.